자, 저는 어제 퇴근박으로 가평에 있는 자라섬 캠핑장에 왔습니다. 자, 여기 그 자라섬에 있는 예, 오토 캠핑장 캐러반 사이트 B입니다. B. 예, 어제 밤 하룻밤 보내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캠핑장을 찍, 찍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어, 어제 저희 하루 머문, 예, 승현이가 하루 머문 캠핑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야, 일단은 어우, 이제 완연한 가을을 느낄 수 있는, 네, 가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 낙엽이 다 지고 있습니다. 예. 참고로 지금 이제 오늘 이제 금요일인데 여기 사이트가 모두 예약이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야, 이제 진짜 캠핑의 계절이라 그런지 아, 정말 캠핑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지금 열두 시, 이제 어떻게 보면 전날 이제 캠핑하셨던 분들 퇴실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렇게 한적하지만 좀 이따가 이제 세 시 이후에 체크인 할 때는 여기가 오늘 꽉 찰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이번에 그 승현 형님이 새로 장만한 텐트입니다. 거주 공간으로 하고 이쪽을 거주 공간으로 하고 여기는 그쵸, 여기는 이제 main, main place, 저희 이제 음주를 즐기기 위한 공간.
여기 노는 공간.
여기 마지막 여기는 뭐 알아서 차를 대던 하는 걸로. 아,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예? 어떻게?
여기지.
자,
이렇게 타프를 칠 거야.
아, 타프.
어.
그 타프를 그 지금 텐트 쪽에 안 치시고 저희 노는 데에다 치실 거죠?
어, 텐트는 지금 안 쳐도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게 타프를 그 우리 그 노는 place, 그 음주 place에 치실 거예요?
써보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저기 우리 그 거주 place 그 텐트 있는 데다 치실 거예요?
아니, 노는 데다 쳐도 되는데 타프가 무조건 흙이 있어야 돼.
아,
팩이 여기 얘는 블럭이라 안 들어가.
아,
이게 지금 우리 그 돌이면 되는데 돌이 아니잖아.
형 그러면 여기다, 여기를 차라리 이거, 이거 나무 테이블 옮겨서 여기를 노는 공간 하면 안 돼? 그러면 좀 옆에 좀 민폐 날려나? 아, 여기는 오늘 금요일 일 박을 할 여기 텐트 사이트입니다. 예, 자, 이거는 제 텐트고 이거는 이제 승현 형님 텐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 비어있는 거는 지금 이제 현등님 오시면 여기 이제 텐트 피칭하면 되고, 여기에는 우리 차박을 하실 우리 해수 형님, 해수 형님, 네, 되겠습니다. 아, 옆에, 옆에는 네, 맥, 맥주 짝퉁 제로, 제로 알코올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지금 와병 중이신 우리 승현 형님 드실 예, 짝퉁, 짝퉁 맥주입니다. 예.
네, 지금 열심히 불판을 닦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이제 캠핑을 할 이제 사이트 거의 다 이제 구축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늦게 오시는 우리 해수, 해수 형님 그리고 이제 현덕 형님만 이제 여기다 세팅하면 됩니다. 아, 이제 목살과 항정살 지금 굽고 있습니다. 아우, 지금 두 시간 동안 캠핑 사이트 작업하느라고 지금 너무 배가 허기가 집니다. 거의 이제 새참 먹는 느낌입니다. 자, 맛있는 목살과 항정살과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어우, 승현님 고, 고생 많으셨어요. 예. 왜 걸어오셨어요? 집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려면 꽤 걸릴 텐데.
아니 저기 먹으려고 빨리 먹읍시다.
<laughs> 야, 진짜, 야, 어떻게 한채 예상이
왜 안
아니 안 치워 그거?
벗어나질 않을까? 아, 진짜 입, 입만 들고 올 거라 내가 진짜 현대, 아니 승현하고 진짜 입만 들고 온다고 딱 맞춰서.
아니야, 나는 나는 지금 카, 아니 카라반 사이트 B라고 해서 B가 보니까 이, 이정표가
아, 진짜 지금 개시도 안 했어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카라반 B가 있고 카라반 사이트 B가 있어.
없더라고요. C. 예. 아 근데 저 C가 있고 이쪽에 B라는 게 없어. 보니까 카라반에 저기 B가 돼 있길래 어?
음, 음,
카, 그럼 카라반을 예약했나? 어?
음, 음.
유별나나 해서 딱 보니까 번호 이십이가 없는 거야.
어, 예.
이십까지밖에 없어.
그래서 차 어디다 댔어요?
그럼 우리 차, 저, 저 갔다 걸어온 거고 저쪽에 있어요.
어.
가, 이쪽 또 갖고 와야 돼.
그럼 일단은 차를 가, 다시 갖고 와요, 빨리.
그럼 내 차 어디다 두면 돼요?
저 옆에다.
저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잘 드시고. 아유, 이거 이제 우리 해수 형님, 해수 형님의 시에라, 시에라. 저번에 이제 회, 아, 시에나. <laughs> 저, 저번에 횡성 캠핑에서 보셨던 시에나입니다. 시에나. 자, 오늘 캠핑을 위해서, 예, 차박을 하시는 우리
근데
쓰라고 쓰라고 드린 거예요.
형수
먹을 수 있냐고. 부박했잖아. 왜 테이블 하나? 테이블 세 개야 지금 봐봐.
예.
아 그래요? 테이블에 괜히 갖고 온 뻔했구나.
예? 뭐, 뭐, 아니, 그, 뭐 갖고 오셨어요, 지금?
아 들이대지 마 지금.
입만 갖고 오셨다면 안 돼요?
여기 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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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자 먹읍시다. 술 갖고 왔잖아.
지금 배고파.
아, 우리, 우리
<laughs> 빨리 먹어.
지금 내가 지금 민감해졌잖아 지금 배고파서.
혜성님은, 그니까, 물에 빠지면 입만, 입만 떠다니시는 분이야.
일단 먹. 내가 그랬잖아. 일단은 먹이자 그랬잖아.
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계속 얘기하지 말고 일단 먹.
네, 알겠습니다.
먹으면 죽겠대.
지금, 꼰대 두 분하고 지금 캠핑하려니까 죽겠습니다. 한 분은 저 옆에 계시는 우리 혜성님은 마리아 방구에 도대체 그 듣고 있는데 도대체 공감이 안 됩니다.
자, 이거 이건 하나 먹어.
자, 그니까, 아,
이건 하나 먹어. 자, 닭죽 이거랑. <laughs>
<laughs>
아, 이거 반죽이 넓다.
아,
음. 이런 이런 데 많아야 돼.
음,
지금 잠 잠시 가로질러 갔다.
음.
그 심하는데 그냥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렇게 쉬하면 돼요? <laughs>
많이 해봤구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아, 야, 찍고 있어?
자,
그 파란색 하늘에서 이렇게 딱 보는 게 너무 이쁘잖아.
음,
되게 되게 이쁜데?
여기가 딱 그 산들에 둘러싸인 좀 낮은 데인가 봐 여기. 여기. 아, 그래서 강이 있는 거야.
음.
은 지금 이제 오늘 그 자라섬 캠핑장 체크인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여기 우리 해수 꼰대 형님하고 지금 왔습니다. 자, 체크인하러 옵니다. 자, 마스크 준비하셨나요? <laughs> 야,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든다. 아, 이 마인드. 아, 정말 적응 안 됩니다.
응, 다리 짧으니까 안 돼.
<laughs>
아, 이 나무가 이 나무상이
음.
너무 좋은데? 신경전아. 가! 가버려! <laughs> 아니 왜 안 피해? 아니 난 피할 줄 알았는데 아니 무슨 촬영 감독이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나 진짜 나 테러 당했. 나, 나 어이가 없어. 아니 나 진짜 어이가 없어.
가! 가버려!
나 이거 어떻게? 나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나 당황스럽네. 나 진짜. 야, 쟤, 쟤 왜 그래?
나 오늘 베는 게 아니라 여기 되게 그 나무도 좋은 것들이 많은데?
뭐야? 까마귀인가?
음.
나무 조심 한번.
그럼 여기 여기 몇 몇 개 좀 챙겨 챙겨 가요?
예. 자.
근데 무겁잖아.
아 이거 운동 좀 하는 거죠 뭐.
음.
예? 말씀하세요. 얼마면 돼요?
예? 그 돈이 문제가 아니라 가서 사오시라고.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저기 혹시 아 우리 요기요 메뉴에는 장작 메뉴는 안 보이더라.
예?
아 논푸드에?
<laughs> 여기 분명히 물건이 있을 텐데.
아, 여기가 보니까 오만 원 이하면 배달료 삼천 원, 오만 원 이상이면 배달료 이천 원.
어? 써 있었어?
예.
배달해준대?
예.
그럼 어떻게 주문해?
카카오톡으로 주문하는데.
오.
아 진짜로?
예.
<laughs> 오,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사이트 B 몇 번 하면 배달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카카오톡 그 아이디 있더라고. 그걸로 하면 된다고 하네.
아, 그럼 결제는 어떻게 해 그러면?
그, 그, 그건 알아.
오 따뜻해.
어? 가, 어, 갖고 오셨네요?
네, 제가 내, 내 거, 아 뜨거라.
오.
배추.
오. 어, 갖고 오셨네.
예, 저녁 되면 이게 있어야지 좀.
그럼요. 아우.
아니 이게
자, 예, 불멍 타임입니다.
괜찮아요. 벌써?
예. 예. 아, 이게 오늘의 우리 혜성님. 아우, 그냥 뭐. 예. 오.
이걸 한번 이거 이거 이 이걸 한번 저희 가서 누워보면 알아요.
예.
어, 어떤 느낌 들지?
제가 굳이 혜성 그 나, 나, 남성의 그 체취를 느끼면.
들어가 빨리. 들어가라고. 말이 많어.
어.
아, 굳이 그 자세를 해야 돼. 잠깐만, 이거 그 자세, 아, 엉덩이가 너무 부각되는데? <laughs> 아, 뭔가 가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어쨌든. 예. 그 저기 그 중요한 거는 천장을 보면 하늘이 보여요.
오, 오, 좋네.
음. <laughs> 됐어, 나와 이제. <laughs>
아니 되게, 되게 아늑하다. 아니 진짜 나 다 바꿀까봐.
괜찮지?
나 진짜.
자, 이제 일 박 이 일 그 자라섬 캠핑, 캠핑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기 전입니다. 예, 지금. 자,
인터뷰 따 인터뷰.
이- 인터뷰?
그러다 맞는다. <laughs>
자, 형드님, 이번 캠핑은 어떠셨나요?
좋았습니다.
아, <laughs> 예, 담백합니다. 예, 짧지만 임팩트, 임팩트 있게 담백하게 좋았습니다. 자, 혜수님, 오늘 캠핑 어떠셨나요?
아, 즐거웠어요.
아, 최고였습니까?
네.
특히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최고였을까요?
아, 생각 좀 해볼게요.
뭐, 이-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사람이 너무 좋았다. 특히나 같이 함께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김모 씨, 김선구님, 뭐 이렇게.
아니, 사람이 좋은 건 굳이 그거를 얘기할 필요가 있나. 네, 성우 때문에 즐거웠어요.
아, 예, 그렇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역시 캠핑은 좋은 사람과 함께 해야지 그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바로 김선구, 김선구라고 강조를 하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다들 비켜봐.
<laughs> 자, 이, 자, 이, 이, 이,
인터뷰 못 땄어?
아, 아, 다 했죠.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승현님, 승현님의 자, 인터뷰.
응, 마지막 인터뷰.
오늘 캠핑 어떠셨나요?
장비 좀 줄여야겠어.
아, 예, 보니까 이거는 야, 이거 두 분이서 혹시라도 우리 형수님하고 두 분이서 다닐 수 있는 장비가 아닙니다.
<laughs>
예, 이건 maximal 캠핑입니다.
그러면 몇, 몇 명이 다녀야 돼?
Maximal 캠핑. <laughs> 미니멀 캠핑이 아니라 maximal 캠핑. 야, 예, 그러니까 야, 지금 정말 많습니다.
맞네. 맥시멈 캠핑이네.
예, 아, 너무 과합니다, 캠핑이. 아, 저는 이제 그 자라섬 캠핑장 나와서 지금 이제 집으로 이동하는 길에 어, 잠깐 중간에 있는 카페에 들렸습니다. 아, 카페. 아, 여기가 애견 동반 가는 카페라고 합니다. 오, 빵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야, 야, 오, 이거 베이커리 카페라 빵이, 오, 엄청 많네요. 오, 야, 지금 빵을 고르고 계시는 우리 현덕형님. 야, 좋습니다. 오, 빵 종류 엄청 많습니다.
하고
오, 오.
아니요. 커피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커피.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 뜨아.
뜨아 하나.
뜨아.
네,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개.
오, 카페 분위기가 아주 고풍스럽습니다. 자, 나무로 된 테이블.
아, 근데 이 집도 빵 뭐 얘기하고 몰라.
자, 아,
너무 헤비해 보이던데.
여기는 빵이 다 너무 이따만 해가지고 선뜻 선뜻 고르기가 조금 뭐랄까.
예, 어우.
수님도 수님도 빵 좋아해요?
아니 그렇게까지 나 와이프가 엄청 좋아해서.
그러니까, 아니, 형수님이 사갖고 가시지. 빵.
왜 어디 놀러 가거나 좀 여행 가거나 하면 가게 되는 동네에 유명한 베이커리가 있으면.